안녕하세요. 2020년 서울시 일반행정 9급에 합격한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부모님이 공무원이셔서 주변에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직업이었고, 제가 원하는 일도 공무원과 관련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공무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광고를 들어서 많이 익숙했고 무료 강의를 들어봤는데 선생님들 강의력이 많이 좋으셨고 가격도 저렴해서 에듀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에듀윌 도서 중에 6개년 기출 문제집이 가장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모의고사에서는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가 도움이 되었는데 QR코드를 통해서 자동으로 채점을 해주고 성적 분포를 알려주어서 다른 수험생들과 비교를 할 수 있는 점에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꼭 아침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그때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시험 직전 한 달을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에듀윌 6개년 기출 문제집을 계속해서 복습하고 풀었고 모의고사도 같이 병행한 결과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공부를 하면서 매일같이 공부 일기를 썼는데요. 그 공부 일기를 통해서 어떤 과목을 공부를 했는지를 알 수 있었고 매일같이 성장하는 모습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슬럼프를 저는 한 번도 겪지 않았는데 그것이 저는 공부 일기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공부하시느라 힘드실 텐데 에듀윌 책으로 공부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에듀윌은 합격이다!